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어떤 판인가요?
자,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이제 첫 확성으로 의사가 갈치건 협간다 이렇게 나가는 경우에요.
자, 어떤 판인가요?
자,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이제 차업 확성으로 의사가 갈치건, 협간다 이렇게 나가는 경우에요.
네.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진짜 건달이 있다면은 무조건 이 사람을 협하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진짜 건달이어도 이 사람 손을 봐야 되고, 또 이 사람이 건달이 아니라 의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손을 보는데, 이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룻을 돌려가지고 자해를 한 경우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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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이제 이 사람이 자해를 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직공을 하지 않고 성직으로 위장을 쳐서, 네, 이제 퍼블의 어떤 7픽을 이제 살리러 가겠다 이렇게 해서 나온 경우고, 이렇게 이제 추리를 시작했던 건데요.
성직으로 그냥, 네. 음, 네. 네네.
판은 뭐 보시면은 이제 진경이 이제 4픽 흰총 거지 마피아다 이렇게 확실하게 그냥 보내버렸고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laughs>
이제 이렇게 위장직 이렇게 다들 하면서 나왔는데, 이제 4픽 같은 경우는 26 같은 팀이다 이렇게 나와버린 거예요.
네. 아, 26이, 네.
그래서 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던 남아있던 특이 이제 2픽 그리고 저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노이선판이었고, 이제 4픽이 26 같은 팀을 내왔기 때문에 저랑 이제 8픽이랑 저랑 이제 4픽이랑 같이 대립이었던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저는 6픽 손을 봤는데 픽을 손을 봤다고 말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제가 확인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고요.
네. 그쵸, 그쵸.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제가 추리를 어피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5픽은 4픽이랑 6픽 노맙 냈기 때문에 이제 4픽이 무조건 마피아일 경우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 상황이었어요.
네. 네네네.
이제 해서 제가 사탐인 거를 알리지 않고 먼저 4 갈게요.
네. 네.
4 자수임, 5도 4선 이렇게 해서 먼저 확신이 있는 모습을 보였고요.
네. 네네네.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5픽은 4픽이 팀인 걸 알기 때문에 4가 왜 자수냐, 난 4픽이 노맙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6픽 손을 이제 바로 불러버려요.
네. 아, 네.
왜냐면 6이 홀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룻을 까고 이제 내가 학을 먹었기 때문에 4 입장은 2, 6 같은 팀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이제 4가 확실한 마피아 팀인 거를 인지시켜버려요.
네. 네. 아, 네네네.
네, 그 상태에서 제가 4픽을 바로 먼저 가야 되니까 이제 4픽을 간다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정보원이 3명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정보원 셋이면은 무조건 5픽이 4밥을 냈어야 되는데 4노맙을 냈기 때문에 팀노일 확률이 높다 싶어가지고 저는 이 판에서 바로 5손을 보게 돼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오더를 먼저 4를 해서 4를 달고 이게 쭉 내용이 나오는데, 네, 이렇게 해서 사투를 하게 되고 이제 저는 5픽을 손에 밤에 손을 보게 돼요.
네. 네.
근데 이게 제가 이때는 함정을 안 쓰고 도청을 쓸 때여가지고, 네, 이제 이게 제가 그 아까 말했던 그 유언을 바로 극일초에 돌릴 수 있는 그걸로 하는데, 제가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5픽을 무조건 마피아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제가 유언을 바로 칼같이 수정을 못 했고요.
네. 네. 아, 도청했을 때. 네. 네. 음. 네네. 그쵸.
힐을 받고 나서 유언을 저장해 버렸어요.
네. 아이고, 아쉽네요.
네, 그래서 이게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지만 그래도 저희 이제 어떻게 해서 사탐을 활용해서 이제 어필을 좀 부수고 이제 마피아를 확실하게 잡게 되는지 이런 거를 조금 녹화했거든요.
아. 네. 네. 음. 네네네. 네네.
그래서 5픽이 거짓말인 걸 확실히 확정했기 때문에 이제 5가고 1픽이 진경이니까 남은 건 이제 3픽 가면 된다.
네네네. 그쵸.
그래서 이제 그렇게 게임을 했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판이 끝났는데 이건 좀 빨리 끝난 편인데 이제 아마 리플 보시면은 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됐는지 정확하게 보면서 판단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네. 음. 아, 네.
네.
그러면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거는 바로 룻을 까지 마라.
네. 아, 네.
근데 왜 성직자로 위장을 하시나요?
이게 가장 마피아 같이 나와요, 저는.
네.
이제 네, 일부러 마피아 같이 나와가지고, 네.
아, 일부러? 아, 일부러? 아, 네.
제가 이제 어떻게 저를 압박하는지 보고요.
아, 네.
나를 압박하는 사람이 시민의 시선인지 아니면은 선동하기 위해서 하는 건지 이렇게 보고 이제 제가 학직을 먹게 되는 상황에서, 네, 그렇게 해서 처리를 해요.
음. 네. 아, 그렇게. 그러면, 네. 그렇구나. 아, 그러면 일부러 그렇게 한다. 아, 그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전 그 생각은 솔직히 안 했는데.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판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